강아지 이유식은 보통 생후 3주에서 4주 사이에 시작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 시기는 강아지가 어미 젖만으로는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생후 3에서 4주에는 어미 젖과 함께 이유식을 병행합니다. 생후 6에서 8주에는 점차 고형 사료로 전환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강아지용 습식 사료나 건사료를 물이나 강아지용 우유에 불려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죽처럼 걸쭉한 상태로 만들어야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4에서 5회 소량씩 나누어 급여합니다. 강아지가 잘 먹는지 관찰하며 점차 양을 늘리고 고형 사료로 전환합니다. 사람 음식이나 어미용 사료는 강아지의 영양 요구를 충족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이유식을 시작하고 천천히 사료로 전환하면 강아지의 건강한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밥그릇을 하나로 주어 서로 경쟁하여 먹게 합니다. 밥그릇을 작은 것으로 선택해서 주면은 양보심도 생깁니다. 아기 때 밥 먹는 습관은 성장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현재 엄마 젖과 함께 이유식을 병행하고 있답니다. 조금 넓은 그릇을 선택해서 편하게 먹이기도 합니다. 구충제를 복용해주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사료를 갈아서 분유와 유산균을 넣어서 먹입니다. 건강하게 잘 커주었으면 좋겠어요.